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교회와 복음 증거와 선교를 위하여 모두 부자가 되어야 됩니다. 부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하여 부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믿는 자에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우리는 전인적인 복을 받아 모든 면에 풍성한 삶을 살아가면서 환란을 확장한 도구가 되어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이 좋은 아브라함을 불러내 복을 주셔서 성경을 잘 보세요. 가난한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부유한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음성에 순종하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를 떠나온 아브라함은 기근이 심하여 먹고 살아갈 길이 막연해지자 살기 위하여 애굽으로 들어갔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애굽으로 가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먹고 살 것이 없게 되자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바람에 졸지에 애굽 왕에게 자신의 아내 사라를 빼앗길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로 아내를 돌려받고 여기 나와서 가나안으로 갑니다. 근데 애굽에서 아브라함이 나올 때 하나님 은혜로 가축과 은금이 풍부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24장 35, 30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며느리를 얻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아브라함의 종이 그 주인에 대한 보고를 할 때 이렇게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아내 사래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음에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종조차도 하나님의 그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풍부하게 주셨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인생 축복을 해주시는 거 하나님은. 아브라함 많은 고난을 받고 깨어지면서 순종과 믿음을 배웠지만 물질적으로 가난하지 않고 궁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창세기 26장 12, 14절에 보면 이삭이 그 땅에 농사하여 그의 100배나 얻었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고 그랬습니다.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노복이 심이 많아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했다고 그랬어요. 이게 그러면 이렇게 왜 복을 받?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해가지고 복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복을 받으려면 성령 세례받고 충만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순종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야, 그래서 블레셋 사람이 시기할 정도로 이삭을 축복했어요. 이 말씀 곧 하나님은 복을 주시면 물질적인 생활을 상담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한 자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는 영에 속한 성령인들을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대로 해야 돼요. 자기 멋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영의 사람과 상관하기 때문에 하나님 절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성령의 지배하에 축복을 끌어당기를 바랍니다. 축복받게 성령으로 심령을 충만하게 채우기 바랍니다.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아서. 그러면 이렇게 대적하며 선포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재가 깊어지면 명령하세요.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달라고만 하지 말고 선포하고 명령하세요. 우리 가정의 역사하면 물질이 새나가게 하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가정의 재정에 축복이 임할지어다. 나에게 내가 원하는 직장이 생겨날지어다. 우리 가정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가정이 될지어다. 우리 집안의 가난의 영은 물러갈지어다. 우리 집안의 재정에 축복을 임할지어다. 우리 남편의 손에 돈을 버는 능력이 임할지어다. 돈아 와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우리 사업장에 성장할지어다. 나날이 성장할지어다. 매출과 수입이 늘어날지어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니 우리 가정에 재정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아브라함 복이 임할지어다. 재정에 풍성해질지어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선포하며 재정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채무가 늘어나는 귀신 촉산이 이렇게 하세요. 가정의 역사는 채무가 늘어나는 영이 있다는 겁니다. 가정에 자꾸 채무가 늘어나면 채무가 늘어나게 하는 귀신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사업을 하다가 채무가 늘어나 사업을 하지 못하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감당하지 못하는 채무로 인하여 사업을 더 이상 지탱하지 못한 겁니다. 문제는 자꾸 채무가 늘어나고 역사하는 귀신이 있다는 겁니다. 귀신이 채무가 늘어나 사업을 지탱하지 못해서 망하게 하려고 역사하는 겁니다. 이 채무의 귀신을 대적하여 몰아내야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복을 내라 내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내 손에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니 내가 많은 민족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라고 신명기 28장 12절에 말씀에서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꾸어줄지라도 꾸지 않는다가 됩니다. 당신이 만약에 채무가 자꾸 늘어간다면 당신에게 지금 하나님의 보호가 약하고 마귀 지배가 강한 겁니다. 한마디로 해서 겉사람, 육의 사람이 강하고 성령 충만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원인을 찾아 해결하고 역사하는 귀신을 대적하여 몰아낸다. 대적기도는 이렇게 합니다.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재가 충만해지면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예수 명안에 채무가 늘어나게 하는 떠나갈 자다. 사업장 역사는 부채를 늘어나게 하는 영은 따라갈 자다. 사업장의 매출이 날마다 늘어날지어다. 천사들아, 이 사업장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지어다. 예수님을 기도했으면 아멘. 응. 물질이 자꾸 자꾸 새나간다면 그걸 가만 놔둬 안 됩니다. 일때 더러운 귀신은 이렇게 쫓아내세요. 귀신이 역사하여 가정 식구들이 돌아가게 질병이 발설 돌아가면서 물질이 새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원인이 없는 문제는 없어요.
말씀과 성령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야 됩니다. 그냥 두면 계속적으로 귀신이 더 강하게 역사합니다. 집을 져가지고 완전히 가난 귀신으로. 아니 이렇게 말씀하다. 너희가 많이 뿌릴 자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삭슬 받아도 그걸 구멍 뚫린 전대에 넣음이 되니라. 전대에 구멍을 뚫어서 물질을 생각하는 겁니다. 물질 생각하게 하는 귀신을 대적하여 몰아내야 됩니다. 대적하면 선포기를 이렇게 합니다. 성령이 임하소서, 성령이 임하소서, 성령이여 나를 사로잡으소서, 성령이 나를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 충만해졌다고 생각이 되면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악쓰지 말고 예수 이름 명하노니 질병으로 물질이 생각하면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노니 자녀들이 돌아가면 병을 앓지 않은 물질이 생각하게 하는 떠나갈지어다. 가정의 역사에 물질이 생각하게 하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가정에 예수 이름 명하노니 건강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우리 가정의 영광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가정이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무조건 가난한 것은 무슨 잘못된 거라고 그 생각만 하고 있지 말고 원인을 찾아가지고 성령 세례 충만받고 하늘나라 가서 하나님과 교통하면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면 다 부자가 될 수 있어요. 무조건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하라는 일을 해야 됩니다. 각종 사고로 물질 생각하는 귀신은 이렇게 쫓아내서 바랍니다. 귀신이 역사에 사고가 발생하도록 하면서 물질이 새나게 하는 겁니다. 사고가 나서 물질이 새나고 있다면 원인을 찾아 해결해야 됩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원인을 찾아 영적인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냥 두면 계속적으로 귀신이 더 강하게 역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많이 뿌리자 수확이 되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싹쓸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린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학개서 1장 6절. 전대에 구멍을 뚫어서 물질을 생각하는 것이 누가? 귀신이. 사고를 당하게 해가지고 물질을 생각하는 귀신을 대적해서 몰아내야 됩니다. 대적하면 선포기 이렇게 합니다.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재가 충만해지면 마음으로 기도하되 예수 이름 명하노니 사고를 당하게 하여 물질이 생각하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명하노니 이 일 저일로 사고가 나게 하나 물질이 자꾸자꾸 새나게 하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사고 나게 물질을 새나게 하고 채무가 늘어나게 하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가정의 역사에 물질이 새나게 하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가정에 예수는 물질 축복이 임할지어다. 우리 남편의 손에 더불은 능력이 임할지어다. 우리 가정에 축복이 임할지어다. 천사들아 우리 가정을 둘러 진칠지어다. 안전하게 보호할지어다. 우리 가정에 예수님으로 평안한 가정이 될지어다. 아브라함 축복이 임할지어다. 예수님으로 기도해서 아멘. 제가 성령투 사업을 체험한 바로는 성도의 역사에 사기를 당하게 하는 영이 있다는 겁니다.
사기영이 역사하면 사기치는 사람이 자기에게 다가오는 겁니다. 저는 사기를 잘 당하는 사람은 욕심이 많고 아직까지 인간적인 면이 많기 때문에 자기 욕심이 많기 때문에 사기를 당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예수님으로 죽고 예수로 태어나가지고 성령의 지배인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가 돼야 사기영이 떠나가요. 우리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사기영을 쫓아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교회 다니는 성도를 놓고 방패기도를 많이 합니다. 어떤 성도를 놓고 방패기도를 하니까 성령께서 사기영이 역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에게 사기영이 역사니 사기당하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했어요. 이게 조심하라고 조언하고 약 2달이 지났습니다. 자기 사업장에 일하는 종업원이 땅이 있는데 급한 일이 생겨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무나 위치가 좋아서 땅이 가격이 올라갈 것이라고 가만히 속였습니다. 감언이설로. 그 믿고 구입해서요. 믿고 사고 나니 얼마 있지 않아가지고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은행에 빚이 많아서 경매에 들어간 거예요. 사기를 당한 겁니다. 아, 내가 이 얘기했는데도 그렇게 당했어요. 그 일이 있은 지 얼마 있지 않아가지고 자신이 장사하는 가게를 권리금을 많이 주겠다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게를 넘기러 가다가 부인 집사가 저에게 와서 넘겨도 되겠냐 묻는 겁니다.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니 사기다! 잘 확인해 보라고 해라. 이렇게 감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인 집사에게 가게를 넘겨받겠다는 사람에 대해 잘 알아보라고 했습니다. 여러 개 통을 통해 알아본 게 사기꾼이라는 겁니다. 잘못하면 가게가 사기꾼에게 넘어갈 뻔했습니다. 이게 쓸데없는 욕심을 가지니까 그래요. 그렇게 경고를 해놓고도 그렇게 그런 사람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나 부인 집사의 지혜로 가게를 살린 것입니다. 이렇게 사기행이 역사하면 수도 없이 자기 집에 사기를 치는 사람이 몰리는 겁니다. 누가 사기 귀신이 사기 치는 사람을 끌어들이니까. 근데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이 유형을 보니까 모두 욕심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한 방에 떼돈을 벌어버리는 욕심이 있는 사람이 사기를 잘 당합니다. 이런 사람은 사기형을 몰아내야 됩니다. 대적하며 선포기도를 이렇게 합니다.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하소서. 반드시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을 받고 깊은 원문 기도를 오래오래 해야 돼요. 그래야 성령이 충만하니까. 성령의 임재가 충만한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예수 이름 명하노니 나에게 역사하면 사기를 당하게 하는 귀신을 떠나갈지어다. 예수 명하노니 이해가기 힘든 일이 발생하여 사기를 당하게 하는 영은 떠나갈지어다. 사기를 당하여 물질을 새나가게 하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사기를 당해서 물질을 새나 가난하게 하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천사들아 나를 둘러 진칠지어다. 성령님 나를 보호하세요. 천사들아 나를 보호할지어다. 나에게 예수님으로 물질 투구에 임할지어다. 예수님으로 기도했으나 아멘. 자, 사업을 방해하는 귀신이 역사하면 사업이 일어서려고 하면 귀신이 역사에 방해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안수집사를 보았습니다. 사업이 한참 잘 되었어요. 그런데 불이 나버린 겁니다. 화재보험도 들지 않아가지고 한 푼도 건지지 못하고 망해버린 겁니다. 다시 사업자를 말해요. 그리고 자리를 잡히는 거 있으면 또 불이 난 겁니다. 두 번이나 불이 나서 사업이 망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원인을 찾아보고 제대기도에 방해하는 귀신을 몰아내라고 그런 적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선포기는 이렇게 합니다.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재가 충만해 마음을 기도하되 예수님 명하노니 나에게 역사하사 사업장에 불이 나게 사업을 망하게 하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그럼 무조건 귀신이 떠나간다고 사업장에 불이 안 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원하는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나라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되려고 여러분 기도도 많이 하고 충만히 받으세요. 예. 그게 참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늘나라가 되면 다 되니까. 예수 이름 명하노니 사업을 망하게 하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불이 나고 사기를 당하여 사업을 망하게 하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천사들아 나를 둘러 침치할지어다. 나를 보호할지어다. 나에게 예수 이름으로 사업의 축복의 영이 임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임대 사업을 하는 성도가 임대 아파트를 분양받아 임대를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아파트는 모두 임대가 나가는데 이 성도의 아파트만 임대가 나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청에다가 심방으로 아파트 나가지고 못하게 하는 영을 되게 몰아냈다가 나갔다는 겁니다. 이 경우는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성도가 내놓은 아파트 앞에 귀신들이 보초를 서면서 들어온 사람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임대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겁니다. 영의 세계는 스스로 이해하지 못할 이상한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이거 체험해봐야 알아요. 귀신이 역사가 일어나는다 이 말을 알고 대비하기를 바라며 이런 경우 대적기도의 방해하는 행들을 몰아내야 됩니다. 별번의 인간 마음을 다 통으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제가 회계다도 많이 기록했어요. 유튜브 설계도 많이 했고 매 1, 6개월 안 나가던 아파트가 제가 하라는 대로 했더니 나갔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분명히 방해하는 귀신이 있습니다. 저렇게 하면 선포기 이렇게 합니다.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해야 부동산이 나가지 못하는 방해하는 영이 떠나기 때문이다. 성령 임하소서, 충만하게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임대사업을 하는 줄 잘 알습니다. 근데 임대가 나가지 않습니다. 빨리 나가도 역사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살해 역사를 체험하게 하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아파트를 나가지 못하는 방해하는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아파트에서 나가지 못하는 방해하는 악한 영들을 떠나갈지어다. 우리 아파트에 서가지고 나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아파트 역사하며 임대 나가지 못하는 방해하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천사들에 나가서 새 주인을 모시고 올지어다. 빨리 나가서 좋을지어다. 천사들에 나가서 새 주인을 모시고 올지어다. 많은 성도님들이 이사를 가려고 집에 부동산에 내놨는데 나가지 않는다 어떻게 해야 되냐고 질문합니다. 이때는 이렇게 대적합니다. 선포기도 하면 된다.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해야 부동산이 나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귀신 역사가 떠나가기 시작합니다. 성령 하늘나라가 되어야 그의 나라 그걸 구하라 그런 모든 걸 더하시라 했으니 성령이 하늘나라가 돼야 돼요. 성령 임하소서. 충만하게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은혜 가운데 이곳에 살다가 다른 곳 이사를 가려고 집을 내놓았습니다. 계획된 날짜에 은혜롭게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체험하게 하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집을 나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더러운 귀신들은 떠나갈지어다. 집 앞에 서서 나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귀신들을 몰아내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온전히 집을 천사라 지킬지어다. 둘러 지키다. 집주인이 역사하면 집을 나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천사들 나가서 세진을 못 쓰고 올지어다. 빨리 나가도록 도울지어다. 천사들아 나가서 세진을 못 쓰고 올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근데 알아야 될 것은요, 자기 스스로 오랫동안 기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다면 주변에 성령 사역에 임상적인 경험이 많은 전문 사역자 가서 성령을 세례받고 성령 충만받으면서 귀신을 쫓아내는 거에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입니다. 계속만 성령 세례 충만받지 않으면 안 돼요. 하늘나라가 되지 않으면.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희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을 축복하옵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clears throat> 공유하신 분들을 축복하시고 성령 세례 충만받고 은혜받고 하늘나라가 되어가지고 권능 있는 자가 돼서 자기한테 일어나는 비정상적인 것들을 몰아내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모두 다 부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